저는 어제까지 방콕 시내에 있다가 동무안 국제공항 근처에 있는 카제사 대학교? 그 안에 지금 KO 홈이라는 호텔에서 먹으러 왔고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쪽에 가면 학생 식당? 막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밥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태국 대학교 식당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진짜 엄청 커요. 빨리 가서 뭐라도 어먹어 uh, 야, 될거같아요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이거 이 이거 좀. 이 이거 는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 이거 좀. 이오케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이거 좀. 이 능한이안 능파이 현지 인많은데 오면은 영어가 안 통해 영어가 밥은 다 시켰고요. 지금 목 말라 가지고 마실 거살라고한 30바트 하는 거 같아요. 파라이컵 30바트. 3 0 타임 오프티가두 개에 30바트야. 엄청 싸다. 그 한국 시내 가면은 60원 비싸면은 백 바트 막 이렇게 파는데 이게 학교 들어와 사니까 저 엄청 싸네요. 이렇게 두개 나왔습니다. 밀크티가 진짜 맛있어. 오면 항상 먹는 게 밀크티에. 맛있네. 일단 이게 보면은 이거는 맛좀으로아 어, 음. 맛있어. 아, 무슨 맛이라야지 이거? 되게 맛있고, 이거는 이제 프라이드 치킨이고, 이거는 닭고기. 그냥, 어, 그냥 닭고기. 그냥 소스를 그냥, 그냥 같이 넣고, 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된고 1200, 400원, 9, 400원. 아 여기 학생 식당 같은 곳에서 밥 먹어봤는데 아 너무 맛있네요. 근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싸요. 맛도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없어. 조금만 돌아다녀도 짜서 죽어버릴 것 같아. 게다가 아, 나중에 이렇게 찍으면 돌아다니고 싶은데 이렇게 찍으면서 너무 힘듭니다 힘들어 계속 쉬고 있다가 지금 옆에 건물에 친구 태권도 가르치는 체육관이 바로 옆쪽에 있어요 구경하고 좀 도와줄까 해서 도와주고 해보려고요 옆쪽. 아 너무 더워 아, 아무것도 없다 아. 바로 그 앞에 있어 어맛있어 아, 이쪽 보시면 여유 건물이 1층, 2층, 뭐 여기 건물 거의 다 체육하는 용도로 쓰는 것 같아. 아, 멋진다, 여기. 멋있다. 보고 싶어. 지금 위에 올라가가지고, 위에 보면 은 이제 태권도 체육관이 있습니다. 여기 학교에서 이제 선수도 운동하고, 그다음에 애들도 와서 운동하고 하는 그런 태권도 도장이에요. 보면은 아, 되게 많아. 자, 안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니사니월사니 아니. 헬스 아니. 헬스 아니. 스 아니. 스 아니. 헬스 아니. 헬스 아니. 헬스 아이 헬스 이니 헬스 아니. 스 아니. 헬스 아니. 헬아아아 Four, oh. 4 Funny player. Yeah. Ah, sunny. Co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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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kay. Four. Okay. okay. Sunny, sunny talk. Yeah. Today, ah, uh, training. Coach, yeah. coach. Okay. I teach today. Yeah. Four. Oh. Yeah. Okay. Okay, ma. Okay. But uh, speaking problem. Die. No. Uh, uh, I, I,

Start for c o c k yeah next time you g o c o c h i n g how how then years. Seven year. Seven y e a r yeah สวัสดีครับสวัสด ah, ีครับอ๋อเจียวน่ารัก tennis English ภาอะไร nim nim for อ๋อสบายดีไหม อ๋อไม่ใช่เค้าชิงนะเค้าชิงนิมนะอันนี้เค้าชิงนิมนะเอ๊ะมาส่งละมาเต็มในเอาจิ๊ก

어, 4시에 자기가 몸풀기 워밍업 운동하고, 그 이후에 저가좀 알려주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했고요. 일단은 여기 한번 왔으니까 체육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게 커요, 되게 커, 여기. 어, 옛날에도 와가지고 가르쳤었는데. สวัสดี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ไอเขียวสัสดีค่วีค่สวัสดีค่ะีสไตล์อ่าพุัสดีค่ะสวี่ะสวัสดี่ะสว่ะสดีค่สวัสดี่สบายดีค่ั้ดีค่ะสัสดีคสวัสดีค่ะัั่

여기도 운동 많이 해요, 많죠? 많이. 태국이 진짜 태권도 강국이에요. 태권도 잘해요, 정말. 한국만큼 잘하는 거 같아요. 애들. 애들이 몸 풀고 있죠? 지금 여기 애들 막 초등부터 중학생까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10대들 좀 도와달라고 하, 하네요 지금. 안 가르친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말안 통해도 그냥 그냥 코리아 스타일로 알려달래요. 지금 저녁 거의 9시에 다되가는데 친구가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계속 기다리다 지금 데리고 왔는데 여기 분위기가 정말 좋네요 이쁘게 만나다 아, 그냥 보여드릴게요 산이야 산이야 안녕하세요 그 안녕. 하세요 데리고 아니 아니. 런팅 런팅. 네, 안에 내부도. 아, 안에, 네. okay. 안에 내부도 되게 예뻐. 음식 한번 주문했고요. 그러니까 친구가 다 주문해줬어요. 근데 요거는 썸남인데. 똠냨인데... 약간... 예다 스타일이라고 예다 하네요. 예다 중국 예다 스타일.. 스타일.. 중국 고하네 중국 스타일.. 중국 스타일.. 중국 타포중타포 중국 타포 이거는 오믈렛이고 타믈렛국 스타일.. 중타포중타포얌타포 중국 스타일.. 중국 스타일.. 중국 타타타일 중국 스타일.. 중국 Okay.